말퓨리온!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.
멜퓨리온? 잘 잡혔는데요? 나름. 여기서 이제 반즈 꺼내오고 1코스트 할 것도 있고. 어우, 동전. 아디라는 축구선수 있는데 없어. <laughs> 지금 그러니까 아, 이건 또 뭐야? 야, 이건 안 돼.
죽음이 다가가요.
이건 안 돼. 이건 안 돼. 내가 다 돼도 저것만은 안 돼. 어, 또 내
이 땅은 날 섬긴다.
어결 아닌데?
죽음이 다가가요. 죽음이 다가가요.
어결은 아닌 것 같은데?
내가 누구냐고? 알 필요 없다.
오늘 밤 영광스러운 구원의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분노를 받아들여라. 분노를 받아들여라.
옛날 옛적에,
동전. 뭘 많이 하시니까 약간 불안한데, 근데?
영족들은 소용이 없단 말이야.
아. 왜 저걸 죽여? 반지를 안 죽이고. 저걸 죽이는 거야? 우와, 거기다가, 야. 그러면은 요거를 아프지만 때리고 나머지는 어차피 일일이 정리되니까.
죽음이 다가가요.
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.
명치지. <laughs> 명치지, 명치.
옛날 옛적에.
아, 나온다. 예, 나왔어. 아, 이게 되네? 근데 <laughs> 이게 이거 되는 거야, 진짜?
저리 꺼라, 세상이요.
이거 어떡해?
나의 패배를 인정한다.
<laughs> 어이, 돼, 이게.